어머, 소주잔 두 잔 있네요. 소주병 하나. 무슨 시츄에이션일까요? 네, 얼큰 생대구탕을 끓였습니다. 남편이 지난번 어, 생태탕이 너무 맛있었다고 어, 일 끝나고 나서 장을 봐왔더라고요. 간단히. 어, 저는 피곤해서 자고 있어서 몰랐는데 제가 좋아하는 빵 몇 가지를 사오면서 어, 나 이거 미나리 좀 많이 넣어줘, 좋아하니까. 지난번 어, 쑥갓하고 넣어서도 맛있었지만 미나리가 더 맛있어. 그러니까 좀 맛있게 지난번처럼 해줘 그러는 거예요. 아이고, 요리를 못하면 안 시킬 텐데 그래도 할 줄 알다 보니까 부탁을 하는데 안 해줄 수가 없어서 맛있는 생대구탕을 끓여봅니다. 일단 무는 나박썰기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쓸은 거고요. 어, 재료는 생태탕 들어갈 때하고 똑같아요. 대파 있으면 되고 무 기본으로 꼭 있어야 되고, 가장 키포인트가 순서별로 넣어주는 거, 야채 재료들을 어, 이번에는 요 두부를 사왔길래 두부를 넣으려고 그래요. 두부 넣어도 맛있어요. 건져 먹는 게 어, 아주 싱싱해요. 근데 요즘 완전 겨울이 대구철이라 곤이랑 알이 있어 좋은데 지금은 어, 왜 곤하고 알이 안 보이지? 하고 내가 물어봤더니 어, 파시는 분이 지금은 철이 아니라서 곤하고 알이 없대. 저를 위해 사왔다는 게 던킨 도너스래요. 본인 말로는 던킨 도너스 미니가 너무 귀여워서 자기 사다 주고 싶었어. 그리고 하트 초콜릿도 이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보여주는데, 제가 사실은 베이글을 좋아해요. 어니언 링. 그거를 모르고 치즈 얹은 걸 사왔더라고요. 그래도 이렇게 해달라기 미안하니까 어, 날 먹으라고 간식을 사왔는데 사실은 너무 단 거예요. 별로 그렇게 단 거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도 사다 주니까 고마워서 내가 군소리 없이 또 맛있게 만들어줘야 되겠죠. 요거는 육수 해놓은 거를 이제 넣을 재료를 순서별로 넣는 거예요. 물을 항상 먼저 넣어주면서 콩나물과, 이번에는 콩나물이 있어서 콩나물 좀 넣으면 더 시원한 맛을 내죠. 그럴 때 마늘하고 생강 아주 약간, 생강 반 개 정도 슬라이스, 어, 간은 어, 간장 한 두 스푼, 이렇게 사 인분 내용이거든요. 어, 그리고 맛술 또는 청주 넣는 거고요. 그리고 너무 시커멓게 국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어, 소금 이렇게 넣어주면 맛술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나기 때문에 반드시 청주나 맛술은 꼭 넣어주셔야 돼요. 막 없으면 뭐 소주라도 넣어도 좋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조미료 역할을 하는 설탕을 한 반 티스푼 살짝 넣어주면 좋아요. 빨간 고추를 이제 무하고 어, 콩나물 넣고 약 십 분 정도만 끓이면 어, 무가 거의 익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생대구를 넣는 거예요. 대구도 생대구는 굉장히 살이 연하고 부드러워서 어, 익으면 많이 부스러져요. 그래서 사실은 한, 한 두세 시간 정도나 여섯 시간 정도 소금을 살짝 뿌려서 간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. 생대구 그래도 맛있고 달고 부드러워요. 어, 원래 소금 안 절인다고 다른 사람들은 그러는데 저희는 조금 절여야지, 안 그러면 살이 너무 부, 부드러워서 으깨져서 먹을 때 다 갈라져 버려요. 그리고 양념하고 고춧가루하고 파는 이렇게 어, 대구 넣을 때 마지막 부분에 한 번씩 더 넣어주고, 요 대구도 익는 시간이 약 칠 분 정도면 충분히 익어요. 그래서 아까 초기에 넣었던 양념을 한 번 더 조금씩 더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하고 어, 마늘하고 이제 여기에 후추 조금 더 들어가고 어, 이렇게 해서 약 칠 분이면 완성이 됩니다. 좀 아쉬운 점은 홍고추가 없어서 못 사왔다 그래요. 없어서 못 사온 건지 홍고추를 넣는 줄 몰라서 까먹고 안 사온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내가 장봐온 게 아니라서. 어, 생대구 시원하게 맛있고 칼칼하게 벌써 냄새가 이렇게 풍기네요. 자, 이제는 마지막 단계인데요. 어, 대구 넣고 한 삼, 칠 분 정도만 끓이면 금세 익습니다. 생물이라서 금세 익고 살이 워낙 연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부스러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래 끓이시면 안 되고 이렇게 마지막에 미나리 넣어서 건져 드시면 숙취 해소, 간에도 좋고 여성들의 피부에도 좋다니까 미나리가 아주 건강식 야채잖아요. 원기회복에도 좋고 건강식에 좋은 거라 술 드시는 분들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. 숙취 해소에도 되니까. 이렇게 해서 푸짐히 한 단을 우리 짝꿍님은 잘 드셔서 아주 얼큰 어, 생대구탕을 맛있게 드셨는지 고마우셨는지 제가 좋아하는 버거를 사왔어요.